지난해 9월 TRUMP 정부가 연방재난관리청 FEMA의 예산을 삭감해 이민단속국의 예산을 증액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대놓고 예산을 옮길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TRUMP 행정부는 재난구호활동과 기타 시책에 할당된 2억 7,100만 달러를 이주 수용소의 공간을 확장하고 망명자들이 멕시코 국경에서 기다려야 하는 프로그램을 강화해 사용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토안보부는 7월 말 연방재난관리청 FEMA, 교통보안청 TSA, 해안경비대 등 여러 기관의 자금을 이민세관 단속국 ICE가 관리하는 구치소로 재프로그램을 할 계획이라고 의회에 통보했습니다. 또한 논란이 되고 있는 Remain in Mexico 프로그램에 자금을 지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FEMA 측의 성명에 의하면 재난구호활동 자금이 4억 4,700만 달러를 지원받게 되며 이 금액은 운영상 충분할 것이며 장기적인 복구 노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에 민주당 의원들은 허리케인 시즌과 열대성 폭풍 도리안에 대비한 자금이 이전되는 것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